지난 1일 구글사의 자율주행 차량이 처음으로 사고를 일으켰다는 보도 전해드렸는데요. 당시 사고 순간이 포착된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화면은 구글 차량과 부딪힌 버스 안에 탑재돼 있던 2월 14일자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갓길에 세워져 있던 구글 차가 갑자기 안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승객들이 충돌하는 순간 놀라 옆을 돌아봅니다. 버스 운전사 역시 갑자기 뛰어든 차량에 놀라는 표정이 역력합니다. 이후 차를 세운 버스 운전사는 승객들을 모두 하차시켰습니다. 사고를 일으킨 자율주행 차량은 왼쪽 범퍼가 뜯겨졌고 범퍼의 일부는 버스 문짝에 끼었습니다. 앞서 지난달 29일 구글 측은 해당 사고에 대해 자율주행 차량의 과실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구글의 자율주행차 프로젝트가 시작된 지 6년 만에 그동안 17차례 사고가 있었지만 구글사가 실제 과실을 인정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